HP 2024 오멘 16 코어 i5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은 뛰어난 성능과 고품질 디스플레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인텔 13세대 코어 i5와 RTX 4060의 조합은 게임, 영상 편집, 3D 작업을 매끄럽게 처리하며 16인치 QHD 해상도와 165Hz의 높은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32GB RAM과 512GB SSD는 멀티태스킹과 빠른 부팅을 가능하게 해 작업 효율을 높입니다. 사용자들은 발열 관리와 오멘 게이밍 허브의 편리함에 만족하며 디자인과 사후 관리 옵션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가성비 최고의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HP 2025 오멘 16은 게이밍과 멀티태스킹에 최적화된 강력한 노트북입니다. 최신 코어 i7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5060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40.6cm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높여주며 16GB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하는 데 유용합니다. 2.35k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HP 2023 오멘 16 코어 i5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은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첫째, 4K 영상 편집과 고사양 게임을 원활하게 소화할 수 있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둘째, 32GB 램과 1TB SSD는 멀티태스킹과 저장 공간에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셋째, 세련된 디자인과 발열 관리가 우수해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이라고 극찬하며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HP 2025 오멘 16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최신 코어 i7 프로세서와 지포스 RTX 5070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어 있어 고사양 게임도 매끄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40.6cm의 넓은 화면은 몰입감을 높여주며 16GB 램은 멀티태스킹을 원활하게 지원합니다. 2.35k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게이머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